자, 자연이 나를 품는 것인가? 내가 자연을 품어야 하는 것인가? 자연은 육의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1안의 육생들이 즐비한 것이고, 인간은 그 천기원소 인기가 지기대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 자연을 통해 우리는 모든 화합의 에너지, 상생의 에너지, 선순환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자연을 대자연이라 깨달음의 원천으로 인간에게 아낌없이 준다고 그랬어요. 자연은 진짜 인간에게 아낌없이 줍니다. 이 자연을 인간이 깔고 닦고 가꾸지 않으면 자연은 주는 것만으로서 피폐해져요. 그로 인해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뭐 엘니뇨니 라니뇨니 하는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물은, 비는 천재요, 불은 지재요, 인간관계로 일어나는 인재는 인재라. 이 모든 표적이 한꺼번에 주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1년은 12달, 24절기로 나누어져 있죠. 석 달, 4계절로 나눠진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저마다 1년에 12달은 저마다 자기 개성이 뚜렷해요. 이게 인간의 육생살이와도 틀리질 않아요. 여기에 인성이 부과되면 1년 12달, 3개월, 4계절이 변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저마다 1년 12달, 24개월, 24절기가 같다면 인간 삶에 어떠한 영향을 이룰까요? 저마다 자기 개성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는 인연들마다 저마다의 자기 개성을 갖고 있는 것이에요. 일률적으로 똑같고 일률 형평성으로 똑같다면 내가 너를 만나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때로는 니는 짜기도 하고, 때로는 니는 맵기도 하고, 때로는 니는 강하기도 하고, 때로는 니는 약하기도 하고, 때로는 너와 나의 성향이 같기도 하고, 때로는 너와 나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불편한 관계를 이루어 나가겠지만, 불편한 관계는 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 어떻게 비빔밥을 만들래? 비빔밥이 1년, 2음, 4계절, 12달, 24절기로 나타내는 사계의 변화와 그 절기로서 함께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이 나를 품는 것인가? 내가 자연을 품어 나가야 하는 것인가? 아쉬워 찾아온 내 앞에 인연도 천기의 원수 인기가 인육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연이고, 그 자연이 바람인 것입니다. 그 바람 어떻게 맞아들일 것인가? 그 바람과 함께 어떻게 하나 되어 살아갈 것인가? 순환과 상생의 차이는 힘으로 순환을 이룰 것인가? 아니면 상생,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성환을 이룰 것인가? 나기 나름이라는 것이죠. 내 가치적 철학을 누구를 통해 어떻게 품어야 할 것인가? 이게 공부라는 것이죠. 이거는 성인 시절 37은 21 넘어 이제 30대 행해연장 사회로 진출하면서부터 나의 가치적 철학을 심어 그에 따른 행위를 다 해 나가야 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법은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